안녕하세요. 네오 아이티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인공지능 예, 학습용 데이터를 이용한 활용 사례에 대해서 어, 세 가지 정도 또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음, 어, 쓰리디 얼굴 인식 시스템이라고 해서요. 예, 그, 이 한국 사람들의 안면 인식 음, 이미지 데이터를 활용한 예, AI 서비스인데, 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범죄를 예, 인공지능이 찾아내는, 그러니까 범죄자들을 갖다가 신속하게 예, 어, 찾아내서 예, 어, 어떤 대민 서비스라고나 할까요? 예, 예, 그쪽 분야로 지금 활용되는 부분이 바로 이 안면인식 서비스입니다. 이거를 제일 잘하는 나라가 아마 중국일 겁니다. 예. 중국은 아예 공개적으로 전 국민의 그 얼굴 사진, 얼굴 데이터베이스를 예, 전 국민의 십삼억, 그죠? 십삼억의 중국인의 모든 얼굴 이미지 데이터를 확보해가지고 아, 감시하는 단계에 이르렀죠. 예. 아, 그래서 사실상 예, 그 감시라고 하는 게 아주 공개적이고요. 한국도 사실은 뭐 이런 안면 이런 이제 이미지 데이터를 이용해서 예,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어, 이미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인공지능 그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좀 더 그 인식률이 높아져 가지고 이제 정확하게 예, 찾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일단 이 이미지 안면, 그러니까 안면 이미지 데이터는요, 요 이제 씨씨티비, 그 다음에 에이티엠, 블랙박스 이런 데서 주로 수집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씨씨티비가 어디든지 있죠. 예. 여러분이 지하철을 가도 씨씨티비에 바로 찍히면 이 씨씨티비의 안면 얼굴 이미지를 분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사람의 신원을 즉시 알 수가 있죠. 예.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예, 여기 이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씨씨티비나 그 다음에 현금 인출기 가서 이제 현금을 뽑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진 정보가 획득이 되죠. 예. 그리고 이제 다양한 그 차량에 있는 블랙박스 통해서 이 다양한 각도의 얼굴, 얼굴의 사진, 예, 얼굴 사진과 이제 이런 이 사진과 이제 얼굴 인식 어떤 이제 모델링이라고 하는데, 예, 요거를 이제 디비를 활용해 가지고, 예, 데이터베이스라고 하죠. 데이터를 수집하면 저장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서 이제 저장이 되고 어떤 용의자의 신원 확보 또는 과학 수사를 지원하기 위해서 활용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기존에는요, 이 이제 뭐, 어, 기존 시스템은 뭐 외국인, 내국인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돼 가지고 얼굴 이미지 디비를 활용해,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그 얼굴 특징이 있잖아요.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눈이 크고 이러한 형태가 서양인의 얼굴 이미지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미지가 다른 거죠. 패턴이. 그래서 외국인들은 외국인 얼굴 이미지 디비를 활용을 해야 되고요. 이제 내국인, 그러니까 이런 우리 한국인의 얼굴은 동양인의 서양인과는 다르기 때문에 서양인의 그 얼굴 이미지로 학습한 데이터 가지고는 정확하게 이미지 판, 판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국인의 얼굴 이미지 데이터가 아, 필요했던 거죠. 아주 많이. 그래서 기존에는 이런 이제 이미지 얼굴 데이터를 아, 이 부족해 가지고요. 인식률의 한계가 있었죠. 예, 성능의 한계가 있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어, 이런 한국인들의 얼굴 이미지 데이터를 갖다가 이제 어, 이용해서 예, 이런 학습용 데이터베이스 확보가 필요했던 거죠. 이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 가지고 인식률을 높, 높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먼저 사진을 확, 확보, 확보를 하죠. 예. 그래서 등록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사진에서 어, 이제 쓰리디 얼굴 인식 시스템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얼굴의 각 특징적인 부위를 이제 추출해 내는 거죠. 사람마다 생김새가 다 다르지만 특징적인 부분이 하나들 하나 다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징 정보를 뽑아내고요. 이 정보를 다시 디비에 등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경찰청에서는 만약에 이제 용의자의 사진을 확, 확보를 한다면 이 사진을 가지고 얼굴 인식 시스템에 입력을 하고요. 이 사진 데이터를. 그러면은 어, 얼굴 인식 시스템이 그 특장점을 가지고 이 얼굴 검색 디비에서 조회를 합니다. 조회를 해서 결과를 주죠. 예, 이렇게 결과를 받는 거예요. 예, 바로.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바로 나오겠죠. 예. 음, 이런 형태입니다. 기존에는 사진 이미지로 이런, 이런 거를 그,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없는 시절에는 용의자의 이름, 신상 정보 이런 걸 알아야 되, 되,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신상 정보는 굳이 필요 없고 용의자 사진만 있어도 이 사람이 누구이고 어디 살고 이 사람의 대-, 정보를 예, 획득할 수 있는 거죠. 단 이 사람의 정보는 이 데이터베이스에 있어야만 가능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의 누구나 자신의 사진은 정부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신원 정보도 정부가 가지고 있어요. 결국은 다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왜? 주, 주민등록증 만들려면 사진 찍어야 되잖아요. 결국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거기서부터 이미. 예. 물론 옛날 사진일 수도 있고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어, 경찰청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디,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실제로 이런 안면 이미지 데이터를 가지고요, 용의자를 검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진만 가지, 가지고. 그래서 보시면 옛날에는 뭐 아무튼 성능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유사도가 삼 퍼센트? 예, 삼 퍼센트밖에. 이, 여기는 이 두 사람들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사람이죠. 그죠? 예. 근데 여기 이, 어, AI 안면인식 기술을 이용하면 이렇게 동일한 인물을 백 퍼센트 찾아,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AI 기술이 이 범죄, 어, 조사, 네, 이런 과학수사 기법에 적용되면서 아주 획기적으로 검거할 수 있는 실적이, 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사실 대한민국에서 범죄를 저, 저지르면요, 갈 곳이 없죠. 예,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가지고요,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대한민국이 안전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기술은, 어, 이미지, 예, collaboration이라고 하는 이 알고리즘, 예, 그 다음에 pose estimation, landmark detection, 그러니까 detection 기술입니다. 예, 또 특장점을 뽑아내는 이런 기술들, 이런 이제 이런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이제 학습을 하는 거, 했다고 하죠. 예. 그래서 결국은 이 사진을 가지고, 어, 에이아이가 분석하는 거는 결국 딥러닝을 이용하는 거고요. 결국 classification의 문제인 거고요. 여기에서 특장점을 뽑아내고 이 사람이 누군지를 판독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 예. 아, 이거를 정부가 악용을 하면요, 결국은 국민을 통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단이, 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뭐 한국은 아마 뭐 여러 가지 인권이나 문제 때문에 그래도 예, 어, 공개적으로 하지는 않겠지만 뭐 중국 같은 나라는 공개적으로 이런 데이터를 수집하고 국민을 통제하고 있죠. 예. 그래서 중국이 사실 이 기술이 가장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서비스를 볼까요? 이번에도 이미지인데 이제 한식, 예, 한식 이미지를 이용해 가지고 예, 건강관리 서비스, 그 다음에 한식 질의응답 챗봇을 이제 시스템을 구축한 사례고요. 어, 한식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요리에 대한 정보들, 그죠? 예를 들어 어떤 요리가 있으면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 예. 이미지의 다양한, 다양한 각도의 이런 이미지 데이터를 갖다가 인공지능 그 알고리즘에다가 이제 네, 적용을 시키면 결국은 어, 어떤 이미지만 가지고 그 요리가 어떤 요리인지를 판정할 수 있 고요. 그리고 어, 뭐 이제 이런 질의응답, 챗봇 같은 거를 어, 지능적으로, 예, 지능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챗봇에 뭐 이런 식으로 적용되고 있고요. 예, 챗봇 뭐 서비스, 네, 뭐 질문하면은 자연어처럼, 예, 사람처럼 대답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예. 어, 그리고 기존에 이제 어떤 이슈가 있 었냐면 이, 이 어떤 동일 음식이 이제 있는데 여기에 다양한 조리 방식이 다양하잖아요. 한국 음식은 그 같은 부류의 음- 같은 종류의 음식이라도 조리 방법에 따라서 맛과 영향이 다르죠. 예. 그래서 이 표준화된 영양 정보를 이제 도출해내는데 한계가 있, 었다는 건데요. 결국은 이러한 이제 이미지가 많은 여러 가지 요리 이미지가 이제 어, 부족해서, 예. 그리고 이런 정보를 기계학습으로 그 하기 위한 기계학습을 하기 위한 이런 이런 데이터 확보, 결국은 이 트레이닝 데이터인 거죠. 트레이닝 데이터. 이 데이터 확보가 안 됐기 때문에 예, 문제가 있었고 어, 음식 이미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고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한 다음, 그 학습 데이터를 수집한 다음에 예, 이거를 이제 AI 서비스에 적용 가능한 고품질 데이터로 변환을 한 거죠. 예, 변환을 해서 결국은 씨엔엔 알고리즘, Convolution Neural Network라는 이 씨엔엔 알고리즘을 활용을 해서 예, 학습을 시켰고요. 그래서 결국은 예, 팔십팔 퍼센트 정도의 정확도를 획득했네요. 예. 그러니까 사진만 보여주면 이 사진이 이게 어떤 요리이고 어떤 영양 정보가 가지고 있는지를 인공지능이 바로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 결국은 이런 사진 판독에 이미지 인식에 최적화된 예, 씨엔엔 알고리즘을 그리고 이용을 하면 예, 아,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보시면은 뭐 이런 뭐 데이터를 갖다가 예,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의 데이터들 예, 어, 적용을 했 고요. 결국 또 씨엔엔, 예, 이게 이제 씨엔엔의 대표적인 예, 과정인데요. 사진에서 예, 사진에서 어떤 특징을 뽑아내죠. 예, 사진의 어떤 구간에, 예, 그리고 그 구간을 가지고 계속 딥, 예, 네트워크 깊은 네트워크 depth를 네트워크로 들어가면서 예, 결국은 미분이라는 예, 이런 방정식을 이용해 가지고요. 어, 네트워크에서 학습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팔십팔 퍼센트 정도 예, 성능을 보였다 와, 하네요. 그 다음에 서비스는 이제 이겁니다. 또 예, 영상 AI 데이터베이스, 예, 보행 영, 영상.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어떤 거냐면 그 우리 그 자율주행차 있잖아요. 예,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가 이런 이제 어, 이런 방식을 쓰는데 자율주행차는 아무튼 그 이동 중에 수많은 그 오브젝트라고 하는데 사람, 인도, 노면 상태, 주변에 어떤 뭐, 뭐 신호등이라든가 주변에 어떤 물체들이 계속 그 카메라에 잡, 잡히잖아요. 예. 그런 걸 인식하는 겁니다. 예. 장애물들, 예. 그런 걸 다 인식하는 거죠. 인식하고 이 인식학 정보를 바탕으로 물체를 딥러닝 기반의 AI 알고리즘으로 그 물체가 어떤 물체인지를 정확하게 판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판정만 한다면 결국은 사람처럼 인지를 할 수만 있다면 어, 자동차의 그 무인으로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이거를 이제 인도 보행 영상, 그러니까 우리가 도로의 어떤 영상은 획득하기 쉬웠는데 인도에 있는 이런 보행 영상은 기존에는 데이터가 이렇게 많지 않아, 충분한 데이터가 많이 확보되지 않아 가지고 인식의 한계가 있었다. 예, 결국은 보행 뭐 인도 중심의 예, 도로 인도 중심에 있던 데이터들은 많이 존재하지 않아 가지고 예, 딥러닝 학습에 한계점이 있었는데 어, 그런 데이터들을 이제 많이 확보를 해서 예, 어, 인식을 시키고 학습 데이터를 활용했고요. 그렇게 해서 기존의 어, 어떤 스마트폰, 이제 여기, 여기서는 이제 스마트폰에 적용된 사례인데요. 스마트폰에서 뭐 기존에는 어떤 이제 그 물체나 인도에 있는 네, 그런 것들을 이십삼 퍼센트 인식률이었는데 요거를 이제 팔십구 퍼센트까지 올렸다고 하고요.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컴퓨터 비전 분야인데요. 예, 컴퓨터 비전입니다. 어, 이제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 물체 검출 알고리즘으로 이제 이런 어, 기술을 많이 이용하고요. 어, 주로 이제 아마존 같은 데서 예, 이 비전 기술을 컴퓨터 비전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요. 아마존에서도 정확하게 이제 그 재고 재고 쌓여 있는 그 재고 어, 어, 있는 어떤 물건들을 갖다가 정확하게 예, 카메라로 어떤 물, 물건인지를 판독합니다. 예. 그래서 뭐 각도가 달라도 이제 어, 인식을 하는 거고요. 어, 아무튼 예, 기존 시스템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 개체 인식 종류를 어, 데이터를 많이 획득해서 아무튼 학습을 시켰더니 예, 인식률이 육백 퍼센트 증, 증가했다. 예, 당연하죠. 예, 당연합니다. 어, 인공지능은 결국은 학습 데이터예요. 모든 성능은 거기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인식 비전 분야에서는요, 어, YOLO라는 이 알고리즘이 많이 사용되고 있 습니다. 예, YOLO. 이 YOLO라는 알고리즘이 아주 그냥 그 자율주행에 아주 특화된 어, 이미지 인식 기술이고요. 여기에 이제 딥러닝, 예, 아, 딥러닝 모델을 이제 결합을 해서 학습시키면 어, 이제 어, 딥러닝 기반 실시간 물체를 탐지할 수 있는 기술이 이제 어, 되는 거고요. 요게 이제 YOLO 브이쓰리라는 겁니다. 인터넷에서 YOLO 브이쓰리 찾아보시면요. 브이포도 있네요. 네, 브이포. 네. 아무튼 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브이포도 뭐 소개되고 있는데 결국 사물에 있는 그 이미지를 예, detection 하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뭐 이런 소개 자료들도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결국은 이런 이미지들을 어 이렇게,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에서 이미지들을 이렇게 detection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가 무엇이다 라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는 거죠. 예. 이게 이제 무엇이다 라는 거를 정확히 인지만 한다면은 어, 자율주행차 같은 데 활용이 될 것이고요. 또는 무슨 이제 택배 서비스, 재고, 공장의 재고, 아니면은 그, 그런 것도 할 수 있겠죠. 슈퍼마켓에 어, 무인 결제, 예. 이미지만으로 무인, 어떤 물체인지 어떤 상품인지를 알아내는 거죠. 바코드가 아닌, 바코드가 아닌 상태에서 그 물체를 이미지만으로도 판독을 하는 거예요. 예. 아마존의 슈퍼마켓이 있죠. 어, 거기서도 이미 이런 서비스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이런 비전 분야, 예. 이쪽도 되게 지금 에이아이하고 결합해 가지고 아주 활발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개체 인식 분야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요. 어, 이런 것도 결국은 이런 많은 학습 데이터, 예, 이미지 데이터를 가지고 어, 학습을 해서 주변의 어떤 장애물 이미지 사물을 정확하게 판정할 수 있는 예, 어, 기, 기술이 예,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 이 YOLO를 만든 개발자가 더 이상 이거를 하지 않겠다 라고 선언도 했죠. 왜 그러냐면 이게 중국에서 욜로라는 이 알고리즘을 악용을 해서요, 국민을 통제하는 데 활용이 되고 있, 어요. 예를 들어서 그거죠. 도시의 씨씨티비가 지하철이나 또는 횡단보도에서 찍고 있습니다. 사람이 지나갈 때 정확히 판독을 하는 거예요. 개가 개인지 사람인지 자동차인지. 그래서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의 얼굴을 확대만 해서 그 얼굴 가지고도, 어, 그 얼굴 사진만 가, 가지고도 그, 그 사람의 신원을 알 수가 있죠. 예. 이런 곳에 이제 기업, 그런 곳에 이제 그 주로 화-, 쓰이고 발전하기 시작하면서 국민을 통제하는 데 사용되기 시작, 시작했습니다. 이 욜로라는 알고리즘이. 그래서 이 욜로 개발자가 나는 더 이상 이거를 발전시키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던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인간을, 인간의 어떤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술들이 인간을 통제하고, 예, 악용되는 사례들이 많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네, 이런 걸로 인해서 영향받을 수 있는 분야는 어떤 것일까요? 예, 말 그대로 범죄 수사, 예, 그 다음에 마트와 같은 곳, 계산대, 계산원들 다 사라질 겁니다. 예, 필요 없어집니다. 이 비전 기술만 가지고도 상품을, 어, 이렇게 정확하게 인지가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외에 뭐 이제 자율주행차, 예, 이런 쪽에 이런 비전 기술이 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제조업 쪽에도 활용되고 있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